안녕하세요. 충주 뉴코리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주 호암동에 있는 스터디 카페입니다. 호암동 아파트 대단지 중심에 위치한 상가 임대입니다. 보증금 1억, 월세는 300, 시설권리금 3천만원, 점포 면적은 73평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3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개인 사물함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지문 인식과 비번이 있어 보안이 철저합니다. 천천히 안에를 둘러보실까요? 라운지 안에는 휴게실과 관리자 전용 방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임차인께서 눈물을 머금고 저렴하게 내놓는 스터디 카페입니다. 스터디룸도 있어 회의하기 적절합니다. 천장형 냉난방기가 5대 이상 있습니다. 조명이 곳곳에 비치되어 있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건물 내부에 스터디 카페 전용 남녀 화장실이 있습니다. 리딩 룸에는 1인실 원룸형 스터디룸 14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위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